자, 전정규의 슛 들어가지 않습니다. 리바운드 김종규. 문태종에게 문태종의 석점 정확합니다. 두 개째.
자, 계속해서 지금 문태종 선수를 놓치고 있기 때문에요.
김시래 패스. 베이스라인 점프 김종규 성공합니다. 자, 오리온스 파울 여유가 있는데요. 2초, 1초 슛을 한번 던져봅니다. 버저비터 노려봤습니다만 약간 짧은 양우섭 선수의 슛이었습니다.
상당히 좋은 플레이였었죠. 공격이 진행이 되면서요. 턴오버가 많이 연결이 됐었죠.
메시에게 골밑 김시래와 플레이 좋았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제퍼슨 선수의 단점이라면 단점이라고 생각이 되는군요.
two-hand 덩크.
자, 지금 득점에 성공을 했지만요. 몸싸움을 조금 피하는 경향이,
김시래 바운스 패스. 제퍼슨 1대 시도합니다. 돌아서면서 어려운 슛인데요. 성공합니다. 데이번 제퍼슨 득점 4득점째. 노룩 패스. 김종규 패스 좋았네요. 제퍼슨 살짝 올려놨습니다. 김종규가 크게 무리하진 않았습니다.
아, 그렇죠.
빠져나오네요. 하지만 공격 리바운드 김승원 걸렸습니다. 유병훈의 손에 걸립니다. 바로 양우섭에게 양우섭 레이업 들어갑니다. 바깥쪽으로 빼내면서 다시 한번 김시래 파고 들어가면서 김시래 레이업 성공. 첫 득점 나오는 김시래 선수입니다. 제퍼슨 패트존에서 들어가 보는데 들어갑니다. 바스켓 카운트. 현재까지는 공격 리바운드는 오리온스가 더 많이 잡아주고 있습니다. 뛰어들어가면서 김종규 어려운 슛 들어갔습니다. 윌리엄스가 스크린 걸어주고 들어가 보는데요. 긁어내는 문태종. Two-hand 덩크 시원합니다. 제퍼슨 바로 던집니다. 짧았고요. 요 골 밑에서 김종규 선수가 잡아서 넣었습니다. 뒤로 밀리면서 중심을 잃었던 최진수. 제퍼슨! 턴오버. 기승호입니다. 기승호. 가로채기.
자, 팀들마다 기대를 하겠죠.
마지막 4쿼터 창원 LG의 공격으로 출발합니다.
쪽에서 공격이 지금 시작이 된다라는 얘기죠.
메시의 패스. 문태종 좋습니다. 문태종에서 구석에서 빠져나오는 김종규 바운스 패스 위험했습니다만 메시. 자, 메시의 골밑 안 들어갔습니다. 반대편으로 가서 잡아냈습니다.
자, 문태종 선수 수비해줘야 돼요. 찬스 나요, 이거.
지금 패스가 늦었죠?
파고들어가면서 문태종 들어갑니다. 문태종 레이업 좋습니다.
자, 이것이 하나의 집중력이거든요.
저는 이 직선으로 날아가서요. 튕겨져 나올 줄 알았습니다만 빨려 들어가는군요. 바깥쪽 내주고 김시래 와이드 오픈 석점 김시래. 잡아내는 LG였습니다. 문태종, 문태종이 파울을 얻어냈는데 이 슛 동작까지 연결이 됐습니다. 세 개 모두 성공하네요.
자, 오리온스로서는요, 상당히 아쉬운.
문태종의 슛, 오 좋습니다. 문태종의 득점.
자, 이거 보세요. 자, 이현민 선수의 역할이 상당히 크죠.
help 수비 들어가지고 가운데로 김시래 정면 석점. 김시래의 정면 석점 과감하게 들어갑니다. LG 공격 너무 멀리 갔습니다. 문태종, 자 문태종이 던져보는데요. 문태종! 백보드 맞추면서 들어갑니다.
자, 그렇죠.
이거 엄청난데요.
상당히 큰 점수죠. 지금 승부를 결정짓는 슛이라고 보여질 수밖에 없고요.
두 개의 자유투 모두 성공하면서 유리한 창원 LG입니다. 62대 59입니다. 이제 마지막 공격 4쿼터 이현민 8초. 자, 완벽한 찬스를 만들어낼 것이냐. 석점 기회를 던져야 되는데요. 석점이 불발로 끝이 나면서 경기 마무리되겠습니다. 최진수의 마무리 석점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62대 59로 창원 LG의 승리. LG가 마지막까지 안심할 수 없는 승부를 보여줬습니다만 결국에는 승리를 거뒀.